와, 떨린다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쩡피디TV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를 봐야 되는데 얘를 엄청 쳐다볼 것 같아서 좀 그렇다.
괜찮아. 자연스럽게 하면 되지 뭐.
안녕하세요, 쩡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쩡피디입니다. 네.
네, 저희가 드디어 이제 첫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떨린다.
네, 거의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컨텐츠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채널명, 저희 뭐 유튜브 꾸미는 거, 뭐 장소 같은 거 등등 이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진짜 한 달이라는 시간이 너무 짧게 지나간 것 같아요, 지금.
네, 맞아요. 이게 저희가 페이스북이나 요새 SNS로 이제 유튜브를 너무 쉽게 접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찍으신 정말 좋은 영상들이 그냥 나온 줄 알았는데 지금 준비해 보면서 느끼는 게 뭐 채널명부터 채널 아트 꾸며야 되죠. 뭐 구글 드라이브, 구글 계정 만들어야 되지. 방송 어떻게 할 건지 컨텐츠 제작해야 되고, 뭐 장소도 섭외해야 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정말 어렵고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낯설었어요. 근데 그래도 일단은 제가 이 친구한테 말하는 게 어차피 하기로 마음이 먹었으니까 이왕 하는 거냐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장소도 정하고 나름 열심히 많이 준비했습니다. 저희 컨텐츠를 이제 뭘 할까가 제일 중요했죠, 사실은. 뭐 먹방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재밌는 영상 찍으시는 분도 되게 많은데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둘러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훌륭하고 또라이 똘끼 있는 친구들도 되게 많고요. 그 친구들이 다 직장을 다니면서 뭐 사업한 친구도 있고 직장 다니는 친구도 있고 뭐 취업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친구들을 위주로 뭐 술 한잔 먹었을 때 좀 약간 술기운 올라왔을 때 이제 조금 막 나올 법한 이런 뒷담화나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약간 그런 것도 좀 저희가 재밌게 풀어나갈 거니까요. 좀 많은 관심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친구 제가 처음에 유튜브 하자 그랬을 때 무슨 생각 들었어요? 처음에 내가 뜬금없이 처음에 그랬잖아. 야, 유튜브 할래? <laughs>
그랬죠. 그때는 처음에 이제 <laughs> 되게 의심을 많이 했어요. 의심을 했죠, 일단. 네.
낚였어요, 낚였어.
의심을 했어요. 이 친구가 되게 진지한 마음인가. 아니, 지금 옆에 앉아있는 저희 둘은 지금 같은 대학교를 나왔는데 이 친구가 학교 다닐 때부터 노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저는 그냥 한번 던져보는 식의 그런 장난인 줄 알았죠. 예. 장난인 줄 알았는데 근데 이게 만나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컨텐츠가 마음에 들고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진지하게 아, 이거 진짜 시작을 한번 해봐도 되겠구나, 그렇게 마음을 먹고 같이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훌륭해요, 우리 거. 친구가 말한 것처럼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좀 대외 활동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막 사람 만나고 뭐 놀고 뭐 운동하는 것도 좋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약간 그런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나중에 봐서 이제 유튜브를 제가 하고 싶은데 뭐 할 때는 막막하고 뭐 준비하는 시간도 길었으면 길겠지만 조금 이런 걸 했을 때 내가 하자고 먼저 던졌을 때 먼저 좀 덥석 무는 친구, 솔직히 저한테 낚인 거죠. 근데 낚였는데 <laughs> 낚였대.
물었다고요?
이 친구가 되게 꼼꼼해요. 학교 때부터 제가 봤는데 뭐 과제하거나 아니면 이런 게 있으면 자기가 조금 나서가지고 답답해도 자기가 좀 하는 친구라서 앞으로 좀 편집을 조금, 예, 좀 잘 양질의 콘텐츠를 위해서는 좀 편집을 좀 많이 해주지 않을까, 이 친구가 좀 이렇게 좀 뽀샤시하고 좀 이쁘게 좀 나오게 좀. 요새 살이 하도 쪄가지고 하여튼 이런 되게 중요한 역할입니다. 이제 다음 저희 영상부터는 아까 제가 말한 실질적인 인터뷰 위주로 진행할 거고요. 나중에는 뭐 먹방이 될 수 있으면 먹방도 돼, 먹방 좋아하는 친구가 또 있어가지고 먹방을 하면서 인터뷰도 해도 되고, 뭐 제가 다른 지역에 있는 친구를 찾아가서 뭐 다른 지역 가서 놀고 와도 되고, 약간 인터뷰식으로 많이 할 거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마지막이요?
아니, 이제 요 인터뷰에 대한 이제 마지막.
아, 마지막이요?
그렇죠. 시작하자마자 끝날 뻔했죠.
네, 모든 이제 유튜버 분들이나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시작을 했으니까 이거 지금 올리려고 이제 시작을 했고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제 첫 발을 내딛었으니까
시작이 반이야. 반은 한 거야 이제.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시작한 만큼 이제 마무리도 잘 해가지고 진짜 유익한 컨텐츠로 저희가 많은 정보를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 저희가 이제 드렸으면은 그게 목표입니다, 지금. 네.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고, 저도 이제 내년부터는 드디어 다시 재취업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직장인이 되는데, 많이는 뭐 다른 유명하신 분들처럼 뭐 몇 시간에 하나씩 올리고 뭐 하루에 몇 개씩 이렇게 업로드는 많이 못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양질의 콘텐츠를 위해서 조금 많은 준비 시간이 있어도 최대한 좋은 내용을 최대한 재밌게 풀려고 노력을 할 거니까요. 꼭 관심 가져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있을 영상에 대해서는 좀 재밌게 풀 테니까요. 꼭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휴,
아, 야.
나는 AI 면접 보는 것 같아.